안녕하세요. 옆집언니 마지입니다. 어느새 코스트코 제품을 먹고 입고 사용한 지 20년이 훌쩍 넘었나 봐요. 이번 영상은 그동안 사용해왔던 코스트코의 필수 구매 제품들 추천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가격 저렴하고 양 많은 코스트코의 하인즈 식초는 우리 집에 1년 내내 안 떨어지는 제품인데요. 식초는 주방의 필수 식재료이죠. 요리할 때도 사용하지만 저는 식기세척기 청소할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이물질과 균을 제거하기 위해 식초를 사용하는데요. 식기세척기 바닥에 베이킹소다를 뿌려놓고요. 그릇에 2컵 분량의 식초를 용기에 담아서 작동시키면 식기세척기 안이 깨끗해집니다. 여름에는 그릇에서 물비린내가 나죠. 식기세척기 돌릴 때 2스푼 정도 넣고 돌리면 물비린내가 없어지더라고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효과가 좋습니다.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사옴원의 오징어 튀김은 정말 크기도 점보, 맛도 점보입니다. 냉동 상태의 오징어 튀김을 에어프라이어로 10분 정도 조리해주면 오징어는 쫄깃하고 튀김옷도 얇고 바삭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냉동실에 항상 쟁여놓고 먹는 제품이라서요. 추천 안 드릴 수가 없는 제품입니다. 트레이더스에서 구입한 올반 오징어 튀김인데요. 크기는 점보이지만 조리 후 잘라보니 튀김옷도 두껍고 오징어에서 분리되더라고요. 오징어도 약간 퍽퍽한 것 같고요. 올반 제품은 재구매 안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